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영상이 반복해서 재생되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복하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이 영상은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움직였을 때 끝부분하고 처음 부분하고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끝에 갔다 다시 오게 되면 그림이 튀겠죠. 자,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정을 해야 되는데, 자, 그걸 하기 전에 이 동영상이 반복적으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동영상을 선택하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Interrupt Footage에 가게 되면 메인이 있어요. 자, 이 메인에 가게 되면 맨 밑에 Other Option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루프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몇 번 반복하겠느냐 라고 여기에 나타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얘를 다섯 번 반복을 하겠다 그러면 동영상을 다섯 번 반복하게 되는 거죠. 자, 얘가 지금 오로 돼 있어요. 지금 제가 얘를 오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 composition의 길이가 오십 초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composition에 여기 가시게 되면 composition 세팅 가서 얘 길이가 오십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오십 초로 얘를 바꿔 놓고, 그리고 타임라인 패널에 마이너스를 눌러서 길이를 줄여 놓고요. 전체를 보게 되면 여기가 오십 초죠. 그래서 이 동영상을 이렇게 쭉 당겨 놓으시게 되면 얘가 계속해서 반복하는 영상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부분 십 초에서 넘어가는 이 타이밍에 얘가 이렇게 튀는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튀는 형태가 만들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끝부분과 앞부분을 동일하게 맞춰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다섯 번 반복할 게 아니고 얘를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루프를 일단 일로 바꿔 놓고요. 다시. 자, 그럼 여기가 바뀌었죠. 자, 여기를 일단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를 하고요. 자, 여기에서 타임 마커를 이 초 정도로 이동을 하고요. 이 초에서 여러분들 키보드 숫자 패드의 우측 상단에 보면 꼽표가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를 선택하고 꼽표를 누르게 되면 여기 마커가 하나 설정이 되죠. 자, 마커를 설정을 해 놓고 그리고 B를 눌러서 work area를 여기로 설정을 해 놓죠. 그런 다음에 자, 이 레이어 그대로 하나 더 복제 뜨고요. 컨트롤 D 눌러서 그리고 요 마커 있는 지점을 뒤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끝부분에 맞게끔, 자, 여기 확대해 볼게요. 자, 이 끝부분에 맞게끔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과 앞부분이 맞기 위해서는 이 타임 마커를 일단 앞으로 옮겨 놓고 N을 눌러야지만 여기 영역에서 딱 끝나고 그 다음하고 이어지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부분일 때 얘가 백 퍼센트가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T를 누르고 마이너스 눌러서 줄여 놓고 이 시간대일 때 얘는 투명도가 백, 그리고 처음일 때 투명도가 영인 거죠. 그래서 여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뀌어서 넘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끝 지점과 여기 시작 지점이 이제 동일하게 맞춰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렇게 가면 앞부분과 뒷부분이 튀지 않죠. 이런 식으로 맞춰지는 거죠. 그러면 지금 만들어 놓은 이 work area, 이 영역만 내가 사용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work area 영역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Trim Comp to Work Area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만 잘리게 되죠. 그래서 여기 영역만 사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composition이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얘를 계속적으로 루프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composition 안에다 다시 넣는 거죠. 그래서 얘를 드래그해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comp, 새롭게 만들어진 comp 이 번에 조금 전에 만든 comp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십 초가 되는데 만약에 내가 더 길게 반복적으로 영상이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composition의 길이를 늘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composition에 가셔가지고요. 아까 같이 여기 전체 길이를 오십 초로 이렇게 바꿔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시작 지점은 영부터 시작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죠. 자, 이렇게 해 놓고, 자, 전체를 보게 되면 얘가 지금 오십 초가 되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얘를 선택하고 duplicate를 떠서 쭉 연결을 해도 돼요. 그래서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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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래서 다섯 개를 이렇게 만들게 되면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늘어뜨리면 되겠죠. 그래서 맨 밑에 선택하고 맨 위에까지 이렇게 다섯 개를 선택을 하고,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에 Keyframe Assistant에 가게 되면 시퀀스 레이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고 여러분들 여기 부분 겹치는 부분을 선택하지 않고 오케이 하게 되면 얘가 쭉 늘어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가 다섯 개가 정렬이 돼서 여러분들이 반복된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복제를 떠서 쭉 만드는 형태인 거고요. 여기 있는 거 일단 지우고요. 제가 얘를 선택을 하고요. 컨트롤 Alt T를 누르는 거죠. 그래서 time remap을 적용을 해요. Time remap은 여러분들 레이어에 가게 되면, 타임에 가게 되면 인에이블 Time Remap이라고 여기 있어요. 컨트롤 Alt T죠. 자, 이렇게 되면 이 뒤에 부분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 부분이 쭉 늘어나는 형태가 되거든요. 뒤에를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뒤에 부분이 가다 여기 블랙이 돼버리잖아요. 블랙이 돼버리니까 끝나는 지점, 끝나는 지점이 여기죠. 그래서 끝나는 지점이 아니라 바로 앞부분에 time remap에서 키프레임 하나 설정을 하고요. 얘를 지워버리죠. 이렇게 지워버리고 여러분들이 이 키 있잖아요. 이 키가 반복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얘들 keyframe이 전체가 반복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속적으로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얘한테 expression을 적용을 하죠. 그래서 Alt 누르고 time remap에 여기 스탑워치를 클릭을 하죠. 자, 이렇게 클릭하고 여러분들 이 부분을 반복하는 거니까 여기에 expression에 가게 되면 property에 loopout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loopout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게 되면 얘가 여기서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반복하겠죠. 여기는 이제 숫자나 이런 것들이 다 필요가 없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렌더링을 길게 걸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반복하는 영역만 가지고 가서 여러 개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동영상을 여러 번 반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